자, 밀어붙이는 염범호, 염범호, 염범호. 자, 밀어붙이는 염범호.
맞아요. 사람들 다른 것도 같아요.
자, 염범호. 두 소가 중량이 있어서 한번 밀어붙이고 받치면 데미지가 큽니다. 자, 다시 밀어붙이는 염범호 서서히 밉니다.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자, 밀치기 대 뿔치기. 자, 밀치기 대 뿔치기. 자, 방어를 하고 있는 염범호. 자, 뿔치기를 살짝 해보는 염범호. 자, 이에 맞서는 왕검성삼. 발음하기가 참, 뿔치기 하는 염범호. 자,